안녕하세요, 충우티비입니다. 오늘은 에너지 드링크 살찔까요? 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대표적인 에너지 드링크로 핫 뭐 이런 것들이 있죠. 다들 아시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일단은 먹었을 때, 마셨을 때 되게 이제 힘이 나가는 것 같고 피로 회복이 되는 것 같고 이제 졸음도 예방이 되면서 이런 효과가 있나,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일단은 요거의 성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요 에너지 드링크의 성분은 일단은 힘을 엄청 빨리 내게 해줘야 되고, 내가 이제 피곤할 때나 이럴 때 아니면 뭐 경기력을 내야, 경기력 향상을 위해서 각성 효과를 내게 해줘야 돼요. 그러려면은 에너지를 바로 쓸 수 있게 하는 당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카페인이나 뭐 타우린 이런 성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설탕, 설탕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그 여기 몬엑스터의 그린 같은 경우에는 설탕이 하나에 사십일 그램이 들어갑니다. 보통 하루 권장량을 이십오 그램 이상 안 넘는 걸 추천하는데 벌써 그거 하나로 엄청난 당을 섭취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카페인, 그 다음에 타우린, 각종 첨가물 이렇게 들어가는데, 카페인 같은 경우에는 백 밀리그램 정도 보통 들어가고 타우린은 무려 천 밀리그램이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각종 첨가물이 들어가는데, 타우린은 이제 피로 회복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되게 좋은 성분이 있죠. 그리고 카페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먹으면은, 어, 혈압이 올라가면서 심장박동수도 올라가고 그러면서 각성하게 되면서 집중력이 향상되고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드링크를 먹었을 때 저희는 뭐가 좋을까요? 일단은 피로 회복이 됩니다. 보시면 피로 회복이 좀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졸음 예방, 각성이 되고 혈압이 올라가고 심장이 더 빨리 뛰니까 졸음이 예방이 되겠죠. 그리고 각성 효과를 통해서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뭐 공부하다가 먹고 운동하다가 먹고 보통, 어, 일하다가 먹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상당히 큽니다. 일단 부작용 같은 경우에 보면은 카페인이 고카페인이에요. 어, 제가 카페인 편을 올렸었죠. 일단 하루에 사백 밀리그램 이상의 카페인을 먹는 거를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그거 이상 먹게 되면 오히려 부작용이 있죠. 근데 이거 한 캔에 백 밀리그램이에요. 그래서 이거 뭐 두 칸에 아니면 이거 두 캔에 커피 두 잔만 먹어도 벌써 하루 카페인을 먹은 것보다 훨씬 많이 되는 거라고 보실 수 있는데, 고파, 고카페인이기 때문에 혈압, 그 다음에 심장박동수가 올라갑니다. 카페인이 먹게 되면은. 그래서 심장에 무리가 갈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먹으면 이제 또 이렇게 쭉 이렇게 혈압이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죠. 근데 이걸 지속적으로 계속 먹게 되면은 계속 무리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심장에 무리가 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심각하다고 볼 수 있는데, 어, 긴장감, 불안감, 두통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어, 일단은 먹게 되면은 갑자기 그 긴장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집중력이 향상되면서 각성 효과가 나타나죠. 그럼 이제 그 주기적으로 계속 카페인을 백 밀리그램씩 넣는다고 생각을 해보, 해보시면은 그때마다 긴장하고 각성되고 긴장하고 각성되고 이런 게 반복이 되면은 긴장감이 계속 유지가 되면서 불안함, 두통 이런 거를 자주 느끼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주시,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안 좋다고 생각하는 건 이제 이거 당입니다. 일단 설탕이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몬엑스터의 그린 같은 경우는 사십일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살이 엄청 많이 찌겠죠, 먹게 되면은. 근데 영 칼로리, 뭐 십일 칼로리, 뭐 십사 칼로리 다양하죠. 칼로리를 낮춰놓은 거예요. 설탕을 빼고 합성 그거 대체 감미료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당알코올이나 에리스테롤 이런 거는 칼로리가 거의 없고 단맛을 내게 해줍니다. 근데 그거의 단점이 또 있습니다. 보시면 저희는 이제 다이어트 관점으로만 보지 건강 관점을 보지 않잖아요. 근데 이걸 이제 보면 자주 먹거나 공복에 먹게 되면은 이런 경험 많이 하셨을 거예요. 어, 속이 엄청 쓰리고, 그 다음에 복통, 구토, 설사, 가스 유발, 복부 팽창 이런 거를 느끼신 분을 저는 꽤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다이어트 한다고 뭐, 뭐 제, 제로콜라나 이런 거를 먹고 이런 것들 몬스터나 뭐 이런 거를 많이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속쓰림을 되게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이게 이제 합성 감미료, 대체 감미료를 먹게 되면은 정확히 건강에 문제가 있다, 없다, 이게 백 퍼센트 정확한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논문상에도 이제 백 퍼센트 정의를 내리긴 힘들지만 확실한 거는, 아, 정의를 내리긴 힘들지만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캔 뒤를 보면은 많이 먹게 되면은 이제 뭐, 뭐 설사나 아니면 이런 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그걸 잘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건 합성감미료 대신에 칼로리가 낮은 것 말고 설탕 같은 경우를 넣은 걸 보면 당분이 너무 과다해요. 그래서 여기 써놨죠. 사십일 그램 정도의 당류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살이 엄청 많이 찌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 인슐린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급격한 카페인 당이 증가. 마셨을 때 카페인이 몸에서 엄청 많이 증가하고 당이 많이 흡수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혈당이 빠르게 오르겠죠. 그리고 빠르게 오른 거는 그만큼 빠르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소진이 되겠죠. 그럼 이제 급격한 피로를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앞에 일정하게 쓸 에너지를 한 번에 끌어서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걸 먹고 나서 엄청나게 나중에 지나면은 피로해집니다. 그럼 또 땡기고 카페인을 먹고 또 땡겨서 카페인을 먹고 이런 식으로 피곤할 때마다 카페인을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 위험해요. 왜냐면은 카페인 의존, 중독이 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는 한 이백 밀리그램의 카페인을 먹으면은 피로가 회복이 됐다면 나중에는 삼백, 사백 점점 올라갑니다. 더 의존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어, 이런 것들은 안 먹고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정도 운동 전에 먹고 그냥 하는 편인데, 어, 이거에 엄청, 이거 한두 잔 정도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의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작용이 있다는 거, 어, 인지를 하시고 좀 조절해서 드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하지만 이제 컨디션이 너무 떨어지거나 그럴 때 한두 잔씩 먹는 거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내용을 자주 다룰 거고요. 충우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